자, 17번. 자, 2차 연립이죠. 둘 중에 하나라도 위에는 몇 차? 위에는 1차. 그 다음에 아래는 2차. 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라도 2차가 들어있으면 2차 연립방정식이고요. 2차 연립방정식 가운데에서 둘 중에 하나가 1차가 있으면 thank you. 가장 쉬운 기본형이 되겠죠. 자, 이걸 무슨 형? 기본형. 1차하고 2차가 있으면 thank you. 기본형이다 이거죠. 자, 이제 어떻게 풀 건가요? 위에서 y는 1-2x로 고쳐놓고요. 그것을 이제 y 대신에 집어넣으려고 해요. Y 대신에 집어넣으려고 한다. 자, 여기 y 대신에 y에다 요거를 이제 집어넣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 대신에 1-2x를 대입을 하고 풀어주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1-4x 플러스 4x의 제곱이 13이 되고, 따라서 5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넘어오면서 12가 돼서 0이 되죠. 자, x를 구해보면은요, 인수분해가 되나요? x, x가 되고, 그렇죠? 2, 6, 12 하면 되나요? 되나요? 네, 되겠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그럼 마이너스 10x 되고요. 플러스 6x 되니까 마이너스 4x 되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5x 플러스 6이 되고요. x 마이너스 2가 0이 되니 x값이 지금 두 개가 나오죠. x값이 얼마요? 마이너스 5분의 6. X는 뭐 2. 자, 이제 y를 구하려면요. 집어넣으면 되죠. 자, 어디다가요? 아까 y는 이렇게 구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y는 아까 1-2 곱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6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요. 자, 1 플러스 5분의 얼마가 돼요? 12가 되어서 5분의 17이 되겠네요. y는 5분의 17이 되고요. 자, 이때 두 번째 y는 1-2 곱하기 x가 지금 2니까요. 두 번째는 1-4가 되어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둘의 합 알파 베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수 있는 것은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겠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요거랑 요거랑 두 개를 더한 거 얼마가 될까요? 5분의 얼마가 돼요? 11. 따라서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5분의 11이 될 수도 있다더라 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2차 연립방정식 중에서 기본형 문제였습니다.